안녕하십니까. Joyful 킹덤 허지영입니다. 평안한 하루 보내고 계시죠? 요즘에 날씨가 굉장히 많이 추웠지요. 여러분도 그러셨나요? <laughs> 날씨가 추우면 정말 따스한 이불이 생각납니다. 어렸을 때 아로엠목 연탄을 피워서 방을 따뜻하게 할 때 정말 따끈한 그 부위에 <laughs> 이불을 덮고 누워있으면 그렇게 행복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혹시 따스한 이불이 어떠한 이불이라고 생각하세요? 이 세상에서 가장 따스한 이불. 며칠 전 이러한 글을 보게 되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따스한 이불은 다른 사람의 허물을 덮어주는 당신의 마음입니다. 이런 글이었어요. 글을 읽는데 정말 마음이 따뜻해지고 훈훈해지더라고요. 다른 사람의 허물을 들추어내고 비난하고 하는 것이 요즘 시대의 특성 중에 하나라고 하면 하나일 터인데, 그 허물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덮어주고 하는 그 마음, 그것이 진정한 따스한 이불이다라는 그 말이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여러분, 허물을 덮어준다는 것은 곧 사랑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시기하지 아니하고, 사랑은 온유하고, 사랑은 허물을 덮어주고, 그리고 참아주고, 기다려주고, 그리고 그 사람이 행복하기를 바라는 마음, 그것이 진정한 사랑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하루하루 날마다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마음으로 품어주고 허물을 덮어주고 사랑해주는 세상에서 가장 최고로 따스한 이불, 우리의 마음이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안녕.